추위가 시작되며 사람들이 많이 찾는 조개구이가 있습니다. 바로 담백하고 쫄깃한 식감으로 인기 있는 가리비인데요. 구이, 찜, 회, 젓갈, 국물 요리 등 다양하게 쓰이는 가리비는 11월에서 12월이 제철으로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철을 맞은 가리비의 효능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리비는 100g당 80칼로리로 낮은 열량을 가지고 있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이 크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아 다이어트에 제격입니다. 또한 탄수화물과 지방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비타민 B2가 함유돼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단백질이 풍부해 채소와 같이 섭취한다면 서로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기도 하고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도 된다고 합니다. 가리비 속 타우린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 심근경색증, 협심증, 동맥경화 등의 혈관질환을 예방하고 항암 작용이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메시오닌, 레이신, 리신, 아르기닌, 글루타민 등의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된 가리비의 다량의 아미노산 성분은 간 기능을 강화하면서 간의 해독을 돕고 성장기 어린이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DHA 성분은 두뇌 발달을 촉진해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좋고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A는 시력 개선, 백내장, 안구 건조증 등 눈 질환을 예방합니다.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인 셀레늄과 엽산 성분이 풍부해 주 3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미백과 피부 탄력 효과를 볼 수 있고 산모와 태아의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신선한 가리비를 고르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가리비의 조개 껍질은 파르스름한 빛을 낼수록 좋기 때문에 광택이 나는지 확인한 후 구매해야 합니다. 칼등으로 껍질을 두드렸을 때 속살이 움츠러드는 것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매 시 처음부터 껍질이 열려있다면 상한 것이지만 끓일 때 껍질이 열리지 않아도 상한 것이니 잘 판별해야 합니다. 위의 과정을 확인하고 구매했다면 1일 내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냉장고에 보관하고 최대한 빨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성 체질인 경우 익혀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갈수록 찬바람이 기승을 부리는 요즘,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는 가리비와 함께 건강한 11월을 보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